김 교수가 건달들 데리고 와갖고 싹 다 털어가슈.
미친.
야, 많이도 싫었다. 한번 가봐라.
부산 사나이들과 한편이 된 김 교수는 손 안 대고 코풀기를 했습니다.
도자기 맞습니다.
마 요대로 싣고 가면 되겠네.
야 인간아, 암만 그래도 이것은 아니지.
받아서 더 캐면 되지 뭐 질질 짜싸고 지랄이고.
할배요, 자기가 와.
부산 건달들 때문에 저항조차 못하고 개고생하며 도굴했던 그릇들을 빼앗기게 되었죠.
시동이 안 걸리노.
고칠 수 있나?
내가 하면 있잖아.
야, 그래, 니 뭘 채우고 자빠졌노?
아딱 꼬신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봐.
그럼 니는 요 딱 붙어가 밀어라.
뭘 밀어?
차가 안 움직이면 밀어서라도 가야지.
이불을.
수억 원이 눈앞에서 멀어지지만 어딘가 모르게 여유가 넘치는 이들은 김 교수를 속였습니다.
바로 부산까지 땡기자.
에라이 도둑놈 들아, 대나물에 확 빠져버려라. 에라이. <laughs> 근데 농사는 언제 지었단가?
혹시나 못 캘까봐.